재밌어. 너무 신나. 시원해. 행복해. 장흥 물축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팔 년부터 시작된 장흥 물축제. 최고의 워터 페스티벌로 시원한 여름을 선사한다.
장흥에서 이제 물이라고 하는 게 탐진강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탐진강이 이 장흥 시내를 관통하는 굉장히 일급 청정수를 자랑하는 그런 시내천이죠. 그래서 그걸 주제로 한 어떤 그 축제 이런 것들을 아마 조금씩 조금씩 개발을 하기 시작했고, 그런 게 오늘 이제 십여 년 이상 되다 보니까 축제 형태로, 이제는 물축제 형태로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흥 사람들에게 탐진강이라고 하는 건 물이다. 우리 가슴속을 흐르는 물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장흥 물축제는 문화체육관광부 이천십구 년도 문화관광축제 선정, 사 년 연속 문화관광부 우수축제 선정, 육 년 연속 소비자가 뽑은 올해의 브랜드 대상 수상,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 수상, 십 년 연속 전라남도 대표 축제로 그 위상을 높이고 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축제를 그 문화, 한국의 이제 문화 관광 상품으로 예, 그렇게 그 만들기 위해서 계속 천구백구십칠 년부터인가 오 년인가 뭐 그때부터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지원을 해오고 있어요. 평가 기준은 이 축제가 이제 하나의 그 관광 상품으로서 어느 정도의 그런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가, 아, 그런 관점에서 이걸 이제 평가를 하게 돼요. 그래서 대표 프로그램이라든지, 아, 또 축제의 어떤 그런 그, 아, 추진 체계, 아, 또 지속 가능한, 아, 그런 어떤 그 축제로서의 그런 가능성, 또 이런 여러 가지 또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이제 선정을 하게 돼 있죠. 그러한 점에서 이제 그만큼 전라남도 타 축제에 비해서 그만큼 어떤 우수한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문광부 축제 선정이 된 거죠.
장흥 물축제의 다양한 매력, 수중게임부터 물청소기까지 지상 최대의 물싸움, 물축제의 백미로 꼽히는 살수대첩 거리 퍼레이드, 신명나는 문화 콘텐츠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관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
이 장흥 축제가 전라남도 축제 중에서는 굉장히 어찌 보면 상당히 좀 특별한 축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전라남도가 주로 문화유산을 이용한 축제라든지 아니면 먹거리를 이용한 축제, 또 이제 그 볼거리로서 꽃 같은 것들을 활용한 축제들이 많은데 이건 물이라고 하는 주제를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물이라고 하는 게 보통 이제 바닷가에서 쓰는 건데 우리는 동네를 지나는 개울에서 어찌 보면 탐진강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천에서 물축제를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선했고요.
풍부한 물과 그다음에 연계 관광자원인 산이 있기 때문에 오신 분들이 어, 이 중앙에서 물축제를 충분히 즐기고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있고, 그다음에 플러스 알파 한다 그러면 이게 지역에서 만든 축제임에도 불구하고 외부에 멀리서 온 젊은이들이 호응할 수 있는 어떤 이디엠적인 요소, 예술 축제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으면서 그 안에 뛰어들어서 물이 이렇게 퍼지듯이 함께 춤추고 어떤 의미에서는 약간 일탈하고, 그래서 다시 복귀했을 때 상당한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그런 점에서 콘텐츠의 복합성, 어, 이런 것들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예.
젊은 세대가 선호하는 장흥 물축제. 다양한 연령층의 꾸준한 증가 속에 단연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층의 호감도가 젊어지는 장흥축제의 위상을 보여주고 있다.
젊은 분들이 많이 온다는 것 자체가 이색적이기도 하고 우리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일이죠. 특히 이제 그 종래 축제가 사실 중년 이상들이 즐기는 그런 컨셉, 그런 주제의 축제가 많았는데 이걸 물이라고 하는 주제를 이용한 만큼 많은 젊은이들이 이걸 즐기기 위해서 유입됐고, 또 이렇게 매년 젊은이들이 많이 찾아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젊은이들 사이에서 새로운 감각의 축제 문화, 또 놀이 문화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대표 축제의 킬러 컨텐츠라고 하는 살수대첩 퍼레이드 같은 것도 사실은 시골 마을에서 과연 상상이나 할 수 있었나. 그런데 그걸 어, 보란 듯이 성공을 했거든요. 또 그런 점에서 우리 그 어떤 대천에서 있는 머드 축제라든지 이런 것과 함께 대표적으로 외국에 특히 젊은이들이 사랑하는 축제로 자리매김한 것 같습니다.
빅데이터를 통한 분석에서 장흥 물축제에 대한 언급은 여름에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많은 비중을 차지한 긍정적 키워드 중에서도 즐거운 추억이 일 순위를 기록했다.
브랜드도 이렇게 계속 쌓이잖아요. 여름에는 장흥 가면 시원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다음에 힐링하다 온다라고 하는 브랜드가 조금씩 확립이 되는 것 같아서 장흥이 가지고 있는 좋은 그 구미라고 하는 먹거리 요소들을 바로 축제장 옆에 많은 음식점들, 시장 이런 것들로 소화할 수가 있고, 또 조금 멀리 가게 되면 뭐 보림사라든가 뭐 휴양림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관광 유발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런 관광 유발 효과로 체류성이 높아지면 당연히 이제 지역 산물들에 대한 소비나 이런 것들이 촉진되는 효과가 있고.
사십 년생 편백나무가 빼곡히 들어선 정남진 편백숲 우드랜드. 자연의 편안한 쉼을 누리며 숲의 힐링으로 초대하는 편백숲은 장흥의 대표 명소로 사랑받고 있다. 장흥댐의 수려한 풍경도 빼놓을 수 없다. 물축제의 뿌리가 되는 청정 일급수의 물줄기가 유유히 흐른다.
물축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수질입니다. 수질. 물이 예를 들어서 오염됐다든지, 또 물이 부족하다든지 그러면 이 물축제 못합니다. 그리고 이 물축제를 또 장흥에서 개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이 이게 장흥읍을 관통한다는 거예요. 이 어떻게 보면 장흥읍을 관통하면서 그 시가지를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시-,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온도 같은 경우도 아주 적절해요. 그래서 장흥댐 보면은 이 상중하 이렇게 나눠가지고 위에는 이제 좀 물이 좀 여름철이니까 좀 더울 거 아닙니까? 밑에는 또 아주 차갑고, 예, 그래서 한 가운데 정도 된 물을 이렇게 딱 흘려보내면은 그 흐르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몸 담그기 아주 편하죠. 깨끗하고. 이런 조건들은 아마, 어, 우리나라 어떤 지역에서도 찾기 어려울 겁니다.
장흥댐은 그 우리나라 다목적댐 가운데 저수 용량으로서는 열네 번째로 큰 댐이고요. 저수 용량은 일억 톤입니다. 어, 장흥댐 수질은 전국적으로 아주 좋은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환경정책기본법에서 정하고 있는 하천환경 기준, 호소 기준의 일 에이 등급으로 매우 좋은 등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매우 좋은 등급이라 하면은 오염물질이 유입이 없는 매우 청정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장흥 물축제는 전국적으로 아주 성공한 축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지게 된 배경에는 장흥군과 유관기관의 축제를 관리하는 노력이 있었다고 보고요. 오염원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활동하고 있어서 그러한 노력들이 잘 알려진 결과라고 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염에 대한 우려는 거의 없다라고 예, 판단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오염원이 발생할 수 있는 걸 사전에 차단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하고 있는 수질관리 노력에는 기본적으로 정기적인 수질 조사를 시행하고 발생한 오염원을 사전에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장흥군, K-워터 그리고 지역 주민이 함께 해서 하천 정화 활동을 정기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고요. 어, 또한 환경부 도랑 살리기 사업을 통해서 마을의 작은 어, 도랑부터 살릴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오염원이 댐으로 유입되거나 하천으로 유입되는 것을 철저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한마음이 되어 맑은 물을 지키는 파수꾼들.
물이라고 하면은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 주위에 그냥 있는, 항상 있었던 아주 그냥 흘러가는 물이라고 정말 생각하셨는데요. 장흥 물축제를 통해서 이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가족, 나의 친구와 함께 같이 향유할 수 있는 새로운 수자원이라는 점을 다시 알려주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께서 와서 참여해 주시고 즐기는 물축제가 수자원의 가치를 더욱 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흥 물축제는 매년 사십만 명이 넘는 방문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룬다. 경제적 이익면에서도 소비 증가에 따른 약 삼백억 원의 파급 효과를 낳고 있다. 지역 경제의 물꼬를 터주는 활력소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셈이다.
매년 조금씩은 다르지만 장흥에 찾아오시는 관광객들 어떤 그 분석 자료에 의하면 약 오십만 명 정도 되는데, 장흥 군민이 아닌 분들 찾아오는 분들이 한 이제 사십오만 명, 이제 사십만 명이 넘는다고 하고요. 거기에 따른 계량적인 효과만 약 삼백억 원 정도의 계량적인 효과가 나거든요. 이런 부분이 지역 곳곳에 예를 들어서 뭐 숙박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쇼핑이라든지 이런 쪽에 골고루 스며들면서 지역사회가 굉장히 건전하게 육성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축제의 경제적 효과라고 하는 게 이제 이런 직접 소비로 인한 것들도 있지만 이로 인해서 장흥이 많이 알려지는 그런 간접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축제를 이용해서 하나의 명품이 된 게 뭐 장흥의 표고라든지요. 어, 그 장흥이 이제 뭐 토요시장에서의 한우, 이런 부분들은 간접적인 경제 효과라고 보면 어, 이런 것들을 포함한 굉장히 높을 것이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젊은이들이 많이 와서 이 소비 문화가 이 젊은이들 중심으로 형성됐다는 것, 이런 것 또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떤 경제적 파급 효과가 조금은 컸었던 거 아닌가. 그런데 제가 이런 것들이 왜 다른 지역보다 조금 그 소비가 늘어났을까 아니면 커졌을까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봤더니 쇼핑하시는 대표 품목이 있어요. 그게 이제 표고입니다. 근데 이제 표고가 이제 아주 값싼 음식은 아니거든요. 기본적으로 매출이 크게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셔서 이렇게 그 소고기 한우를 많이 드시기도 하고, 또 이제 그 맛에 그리고 그 품질에 어떤 반하셔서 많이 포장해서 사가기도 하고, 또 멀리서 이제 그걸 주문하시기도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소고기 가격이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같은 관광객이 오더라도 지역에 미치는 매출 효과 이런 것들이 좀 상대적으로 컸다라고 하는 분석을 어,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과연 지역민들은 장흥 물축제의 경제 효과에 대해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 장흥 먹거리의 보물창고와도 같은 정남진 장흥 토요시장. 상인들을 만나봤다.
축제에 직접적으로 참여는 안 해봤지만 저희는 여기서 상인으로서 축제에 오시는 관광객이나 여행객들을 맞이하는 입장에서 축제를 어, 맡고 있습니다. 인도나 주변에 이렇게 천변이나 이런 서-, 그 관광객 다닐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빡빡해서 그냥 풀밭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걸어 다니면 인산인해로서 부딪히기, 이게 뭐 손잡고 다니지 않는 이상은 진짜 엄마를 잃어버릴 정도로 그 정도로 관광객들이 많은, 많아요. 네.
물론 여기 축제장도 사람이 많겠지만 이 축제를 함으로써 시장도 일 년 중에 제일 바쁠 때죠. 이제 바쁘고 바쁘면 <laughs> 일 년 중에 제일 매출이 많을 때예요. 그래서 저희 상인들 입장으로서는 장흥 물축제가 대단히 효자 축제죠.
아, 이게 축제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거는 사실 피곤함이죠. <laughs> 평상시에보다 관광객들이나 여행객들이나 찾아주시는 방문환자들이 그분들 맞이하다 보면은 사실 너무 피곤해요. <laughs> 그리고 피곤함이 먼저 오는 거라고 느끼지만 그래도 기쁨이 또 기쁨이 피곤함의 몇 배가 되는 거죠. 몇, 몇, 몇 배가 돼서 사실 피곤함이지만 사실 기쁨으로 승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축제, 저는 그 축제의 묘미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행정기관이나 뭐 보면은 보편적으로 그 시기에 몇 명이 왔다, 몇 명을 뭐 얼마를 벌어들였다, 관광객이 어느 정도 왔다 그렇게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이걸 그 축제 기간에만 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파급 효과까지 봐야 된다고 해요. 뭐 장흥 특산물, 저같이 이제 표고버섯도 있겠지만 뭐 장흥 한우, 뭐 매생이, 뭐 키조개, 바지락 뭐 많잖아요. 그걸 일시적으로 가져가지만 그분들이 나중에 방문하시지 않아도 택배로 엄청 많이 주문을 하세요. 그 시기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홍보가 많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 년 내내 뭐 택배 보내고 하면은 저한테는 엄청 큰 축제죠. 예. 영향력이 큽니다, 축제가.
정남진 장흥물축제를 통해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유니세프에 기부된 금액은 총 삼억 일백여만 원으로서 이는 어, 식수와 위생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지구촌 어린이들에게 약 사만 삼천 세트의 위생키트를 제공할 수 있는 식수위생 개선 사업에 사용되었습니다. 제가 이천구 년부터 정남 장흥물축제에 참여를 해왔는데 그 전국에서 많은 시민과 또 장흥 국민들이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그분들이 축제를 통해서 수익금이 유니세프를 비롯한 그 각종 엔지오 단체에 기부되는 것을 굉장히 잘 알고 계시고 뿌듯하게 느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역 축제를 통해서 나눔 문화가 더욱 확산되는 계기가 되고.
축제가 일단 많이 만들어지는 이유를 우리나라 내부에서 좀 살펴보면 구십 년대에 지자체하고 이제 의 관계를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역이 굉장히 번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줘야 될 욕구가 아, 생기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점점 점점 축제의 규모가 커지기도 하고, 또는 축제의 종목이 되지 않던 어떤 테마가 되지 않던 영역도 아, 축제를 들여와 가지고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그걸 홍보의 수단 또는 다양한 용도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요, 그런 요구가 아, 있다 보니까 이제 증가하게 되죠.
지역 축제가 지역을 상징하는 브랜드가 되고 있는 요즘 다양한 축제들이 생겨나면서 장흥 물축제를 벤치마킹하는 사례도 늘고 있다.
어, 장흥 물축제에서 가장 먼저 들린 곳이 그 상가한 거리였거든요. 그 기억에 가장 많이 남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듯 축제는 시장에서 시작하여서 지역 상가와의 결합으로 축제에 있어서는 그 제한과 선을 두지 않는 대담성이랄까요? 그걸 많이 배웠고요. 그래서 더 성공한 축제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공주에는 비단 금강이라는 천연 자연이 있습니다. 옛날에 뗏목도 타고 물고기도 잡고 수영도 하고 모래톱에서 씨름도 했던 역사가 깊은 곳이죠. 자연 그대로의 쉼, 힐링 축제를 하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느새 축제의 모범으로 우뚝 선 장흥 물축제. 하지만 과거의 인기와 현재의 명성에만 안주할 수는 없다. 과연 우리의 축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무엇일까?
지금 물축제가 지금 장흥 말고도 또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개최되고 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게 저 물축제가 뭐 이거 물놀이 아니냐. 아, 뭐 서울에서도 신촌에서도 뭐 그 물싸움놀이 하고, 그래서 이거 뭐 무슨 차별이 있느냐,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 장흥의 이제 물은 이제 신촌의 물하고 달라야 한다는 이야기죠. 그 물이 똑같아 버린다면은 축제의 차별성이 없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장흥의 물을 우리가 어떻게 아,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예, 그래서 예, 우리가 이제 물은 여러 가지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것이 어떤 뭐 축복의 의미도 있고, 어, 또 치유의 그 의미도, 또 어떤 뭐 생명력의 어떤 굉장히 좀 다양한 예, 기능, 기능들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이 물을 단순히 그 즐기는 그 유의적인 그런 자원으로만 이게 머물러서는 안 돼요. 예, 그래서 여기에다 물에다가 특별한 의미를 우리가 이제 부여해야 된다. 아, 그렇다면은 어, 장흥만의 어떤 그 물의 의미를 이제 부여한다면 저는 좀 치유, 어, 치유의 어떤 그 개념으로 어, 저는 장흥 물축제가 가야 된다. 저 개인적으로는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보면 우리가 그 물 맞으러 간다 들어보셨습니까? 저 특히 신경통 어, 때 이제 물, 물 맞으러 간다 해가지고 폭포수 밑에 가가지고 이렇게 그 치유하는 이제 그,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그 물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몸을 치유하는 저는 그런 쪽의 그 기능을 좀 강화해서 그걸 장흥의 어떤 그 특색으로 저는 삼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본 것은 장흥은 어차피 휴양의 도시, 건강의 도시, 이것이 장흥이 추구하는 하나의 그 도시 브랜드하고 맞거든요. 유의적인 것도 물론 축제니까 필요하죠. 그러나 거기에다가 이런 치유적인 그런 개념을 여기다 첨부한다면은 장흥만의 좀 특색을 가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축제가 어떤 새로운 전환점에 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비대면 사회로 가고 있는데, 축제라고 하는 건 어찌 보면 비대면, 비대면 사회와 좀 반하는 그런 하나의 어, 일탈적인 우리가 행위죠. 그래서 비대면 사회와 축제가 어떻게 함께 같이 가는가, 이런 것들이 향후 물축제를 포함한 많은 축제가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거예요. 지금 현재 어, 보면은 전체 축제 중에 오 퍼센트 정도만 열렸어요. 그 오 퍼센트 중에서 또 따져보면 온라인이 많죠. 온라인이 그 안에서도 한 구십 퍼센트 또는 오, 온오프라인 동시에 열렸다고 주장하는 것 중에 오프라인에서 공연을 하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보여주거나 오프라인으로 공연을 하거나 뭐 어떤 그 행사를 하게 되면 제한된 인원이 딱딱하게 이렇게 앉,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하는 축제가 열리죠. 그러니까 이른바 랜선 축제라고 부르는 온라인 축제 송출이 이루어지는 거지 축제가 이루어진 건 아니죠. 근데 일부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뭐 춘천 축제 같은 경우 그 백 가지 장소에 축제를 다 쪼개가지고 사람들을 찾아가는 축제를 열린다든가, 그러니까 접촉면이 작아지죠. 그리고 세계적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할돼서 관객석이 공중에 이렇게 떠 있으면서 관람하기도 하고, 어, 랜선 축제는 기본적으로 축제가 가지고 있는 현장성, 그리고 사람들이 부딪히고 싶어하는, 이게 사회적 동물이면서 놀이하고 싶은 본능이 있잖아요. 일탈하고 그리고 수다 떨어야지 되는 이런 본성을 살려야 되는데 랜선 축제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코로나가 기-, 만약에 길어지던 짧아지던 앞으로 코로나 외에 전염병이 오게 되면 디지털 기술을 사용해야죠. 근데 디지털 이꼬르 온라인은 잘못된 거다.
같은 현장에 있더라도 여러 가지 기술들, 에이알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디지털적인 감염 방지 기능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조금 멀리 있어도 우린 대화를 하잖아요. 언택트란 말이 정말 우리나라 콩글리시잖아요. 그게 아니고 디지털 컨택가 유지되면서 아날로그적인 축제 체험이 유지되는 방향을 자꾸 연구하고 체험의 방식을 디지털로 바꾸는 쪽으로 한다면 저는 할 수 있다.
장흥 물축제가 미래를 준비하며 글로벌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 주민들과 지역사회의 힘과 지혜를 또다시 모아야 할 때다.
올해 또 코로나 때문에 저희들이 많이 침체되어 있었지만 준비를 잘해서 내년에, 내년, 내후년에는 더 많은 관객들이 왔으면 좋겠고.
물축제 때문에 실상 장흥이 되게 유명해졌어요. 예전에는 여기가 어딘지도 몰랐거든요. 장흥이 알려진 만큼 장흥에 보면은 나오는 농특산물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게 더 멀리 알려져서 널리 홍보가 돼서 이 농수축산업에 종사하시는 우리 농민들이 더 잘 살고 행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